변동을 하고 싶다? 변동해라. 라 등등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그러면은 좀 이분들은 돈으로 좀 투자를 좀 많이 해두면은 올해 좀 금전의 이득을 좀 많이 볼 수 있는 해.
돈벼락을 좀 맞아볼 수 있는 해가 되는 것은 맞죠. 안녕하세요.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일월성신 무속인입니다.
2022년 임인년 정월달이 왔는데 이 양력으로 2월 운세, 음력으로 이제 정월달 우리 말띠분들의 운세가 어떤지 너무 궁금합니다, 선생님.
소하고 지혜는 원진 상충이 다 들었잖아요.
네.
그쵸? 그래서 조금 주춤주춤 하시지 않았을까? 손재도 좀 비치지 않았을까? 구설도 비치지 않았을까? 이랬는데 올해는 말이에요. 말 그대로. 말이 정월이에요. 뛰어야죠.
오.
근데 이제 말띠가 이제 12지간에서 이제 12, 이렇게 나이별로 띠가 있는데 올해 경오생 말띠, 33살의 경오생 말띠 조심하셔야 돼요.
네. 네. 아, 33살.
여긴 손재가 많을 거예요. 무리하게 투자하시고, 그 다음에 연인관계에서도 이혼을 하시겠다. 아니, 이혼이 아니라 이별할 수도 있고, 또 억울한 누명도 쓰실 수 있어요.
이별.
그리고 직장을 이동하시면 꽤 많이 좀 놓으셔야 될 걸로 느껴지거든요. 직장은 좀 변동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승진이 안 됐다고 그냥 자퇴, 사직서 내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정월달은 무예무덕하게 넘어갈 수 있는데 33살 말띠만 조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.
그럼 다른 이제 45세나 57세, 우리 69세 이런 말띠분들은 운세가 괜찮은 거예요, 선생님?
네, 말 그대로 날라야 되니까 백마가 돼서 날라라.
정월달에? 오.
뭐 말할 게 뭐가 있어요. 하고 싶은 대로 해라. 근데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그러잖아요.
네.
너무 무리하게 등짐을 많이 지면 떨어지는 건 기정사실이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낮게 날르셔서 길게 가시면 좋은 투자의 기운과 좋은 호재의 기운, 또 아주 다 좋은 부분들이 펼쳐지리라 생각됩니다.
오. 그럼 말띠가 정월달에 좀 이렇게 행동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식으로 좀 이분들이 정월달에 행동을 좀 하면 좋을까요?
돈을 갖다 좀 투자를 하고 싶으면 투자를 해라. 그 다음에 문서를 쥐고 싶다? 문서를 줘라. 변동을 하고 싶다? 변동해라. 라 등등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그러면은 좀 이분들은 돈으로 좀 투자를 좀 많이 해두면은 올해 좀 금전의 이득을 좀 많이 볼 수 있는 해.
돈벼락을 좀 맞아볼 수 있는 해가 되는 것은 맞죠.
이분들 지금 우리 말띠분들이 공통적으로 좀 갖고 있을 고민거리가 있다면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좀 골치 아파하고 있을 것 같은지.
이별을 해야 되는데 이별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<laughs> 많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자손의 근심이 무척 많을 거예요. 이제 청년기에 있는 그분들 말고 후년기에. 그리고 또 신혼부부라면은 자연 임신이 안 돼서 그 불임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이 들어요. 올해는 좀 잘 움직이셔서 이게 또 가지시고, 이혼은 하지 마세요. 이혼하시면 똑같아요. 서로 타협적인 부분 갖고 잘 의논해서 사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
어떻든 이런 부분들이 좀 자식에 대한 근심은 한시름 놓으시고 올해 한번 다시 기회를 주시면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.
좀 더 자세히 좀 알고 싶다, 자세히 이런 이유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방문해서 보는 게 제일 더 정확하겠죠, 선생님?
사주팔자 갖고 오시면 더욱 정확하게 봐드릴 수 있을 거고요. 언제든지 찾아오시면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정직한 무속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